할렐루야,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는 이주헌 목사입니다. 지금은 오산침례교회가 제공하는 1분 기도 시간입니다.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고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분주한 삶의 한가운데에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목회자의 기도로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월요일, 한 주간의 삶을 세상에서 시작하는 날입니다. 세상에 휩쓸려 이리저리 요동하며 걱정과 염려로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으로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는 힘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지만 때때로 믿음으로 다짐하고 애써 노력해 보아도 풍랑이는 바다처럼 요동치는 삶 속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일에 담임 목사님을 통해 들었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혼돈을 정돈해 주시는 예수님의 은총 안에 사는 한 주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산적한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 유일하고도 온전한 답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이해되지 않는 인생의 순간을 예수 안에서 기도로 심고 눈물과 아픔의 순간은 예배로 심겠사오니 오늘 하루 절망을 심은 곳에서 희망이 피어나고 불안을 심은 곳에서 평안이 자라며 걱정과 두려움을 심은 곳에서 담대함과 용기의 열매가 맺히게 하시옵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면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시고 기도를 심은 곳에서 응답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남은 하루 동안 우리를 위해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옵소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분 기도였습니다.